안녕하세요, 포리입니다. 여러분들, 오늘 신규 얼티밋 고스트가 나오죠. 얼티밋 토면귀. 얘 능력이 타워에 관련돼서 나온 고스트인데 한번 제대로 볼까요? 일단 마나는 사고 원거리형이네요. 그 다음에 나와 적의 타워를 걸고 도박을 합니다. 오, 뭔가 새롭긴 한데 외형적으로 보면은 서커스 광대같이 보이고, 오, 일단 소환할 때 이 룰렛판이 돌아가면서 공격할 때 폭죽이 딱 터지거든요. 아, 이거 자꾸 막 룰렛 표시가 뜨죠. 오, 그 다음에 또 오, 막 이런 식으로 세모 S까지가 있나봐요. 오늘은 오랜만에 찐포리 계정으로 아직 못 뽑은 얼티밋 고스트가 이렇게 많으니까 한번 얼티밋 토면귀 바로 뽑아보도록 할게요.
A few minutes later.
와, 드디어 뽑았거든요. 그냥 얼티밋 캡슐 낱개로 뽑다 보니까 나왔는데, 와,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얼티밋 토면귀 뽑았으니까 바로 한번 써봐야겠죠. 어, 일단 바로 잡혔고 한번 해볼게요. 세모면은 피 조금 찼죠. 자, 이쪽에 얼티밋 토면귀. 상대방 지금 얼티밋 혈환기로 엄청 지금 이득 보고 있거든요. 잡아주고, 자, 얼티밋 토면귀가 때릴 때마다, 자, 바뀌었어. 다시 뺏어주고, 자, S, 또 세모, 이런 식으로 자꾸 타워를 깎고 있거든요. 자, 이번에 오, 야, 타워 데미지 좀 들어갔고, 자, 저도 똑같이 오케이, 오, 세모, 좋았어. 자, 이게 지금 얼티밋 토면귀가 밑에서 자꾸 타워로 저 랜덤으로 계속 공격하고 있거든요. 아직은 레벨 일밖에 안 돼가지고 너무 체력이 없긴 하다. 여기서 얼티밋 토면귀를 좀 재미 봐야 되는데. 자, 지금 자, 소환하면은 네, 아, 이거 오 됐다. 어, 오 되면 좋은데? 자, S. 근데 이거 좀 보기 쉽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별 티가 안 나네, 타워가. 밀어주고 다시 얼티밋 토면귀 이쪽에다 소환하면 오, 삼백 올랐죠? 또 소환해야겠다, 이거. 아, 상대방 지금 버티죠?
이쪽에다가 끝! 자, 이렇게 지금 방금 얼티밋 토면귀를 소환했는데 제 타워가 마이너스가 됐죠. 그 다음에 상대방 타워 이렇게 때, 때릴 때마다 지금 랜덤으로 방금 전에 올라갔고 또 채워줬고, 이 S가 상대방한테는 지금 체력을 올려주는 거거든요. 타워. 와, 너무 랜덤이다. 또 올려줬고, 이번에는 좀 깎았고, 상대방한테는 세모하고 오가 떠야지 타워 체력을 까이게 하거든요. 이번엔 세모 상대 타워 깎고, 이번 오는 또 깎는 거죠. S는 상대방 체력 올려주는 거고. 이게 잘 먹히면 타워가 되게 빨리 달긴 하네. 세모, 그 다음에 오. 오케이. 자, 이번에도 소환하고, 아, S 떠가지고 마이너스 오는, 아, 상대방 타워 체력 깎고, 아, 바로 죽었고, 얼티밋 토면귀 소환을 해서 타워 상대방 계속 깎아줘야겠다, 이거. 자, 뭐야, 이거. 세모 타워 깼고, 아, 또 죽었네. 와, 좀 체력 좀 높여야겠다. 금방 죽네. 원래 기본 토면귀도 체력이 상당히 낮죠. 이쪽에 얼티밋 토면귀. 또 타워 꽤 부숴라. 세모 깎았고, S 아, 올려줬고, S 또 타워 올려주고, 안돼, 죽지마. 세모 깎았고, 계속 소환하자. 자, S 깎았고, 세모. 그래도 토면귀가 있고 없고 차이가 조금 있긴 하네. 근데 피가 좀 많이 없긴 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. 자, 아직 레벨 일이어가지고 이비하기 좋거든요. 그래도 레벨 높아지면은 타워 상당히 많이 깎거나 올려줄 것 같아요. 벌써 이천칠백. 아, 이번에는 올려줬고, 오, 깎았고, 이번엔 또 깎았고. 근데 깎았을 때 이렇게 막 연기 같은 거 올라온다. S는 올려주고, 좋아. 아, 아깝네. 자, 굉장히 나무까지 써주고, 됐어. 이쪽에다가 얼티밋 토면귀 소환 S. 아, 이런. 음, 제 타워 마이너스 됐죠. 그 다음에 자, 이쪽에다가 모아야겠다. 그냥 같이 모아주고, 자, 이쪽에 얼티밋 토면귀 소환해주고 S, 그 다음에 또 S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이 대 일로 이겼네요. 때려서 오케이, 마이너스 됐고, 어, 상대방 얼티밋 소환하고 얼티밋 이무기까지. 자, 왈프도 걸어주고, 자, 이쪽에 얼티밋 토면귀. 그 다음 자, 얼티밋 헤론 같이 해줘야겠다. 몇 점 가나요? 오케이. 타워 터져버리고 또 잡아줘야지 이거. 아, 이거 못 잡나요? 아, 아까운데. 자, 얼티밋 토면귀 지금 또 소환. 타워 깎아. 때릴 때마다 깎아. 헤세드 빠바빠빠빠빠. 좋아. 걸어주고, 그 다음에 얼티밋 토면귀까지. 좋아 좋아. 타워 깎아. 계속 까. 정신없이 까. 밀어 밀어. 정신없지롱. 아, 근데 왜 상대방 체력 자꾸 차는 거야 이거? 오히려 상대방한테 좋은 꼴만 해주는데? 아, 아깝네. 설마 무승부? 자, 이거 무승부가 됐네요. 오케이.